자, 먼저 창원 엘지 세이커스입니다. 이재도, 정희재, 마레이, 정인덕, 윤원상이 가장 먼저 나섭니다. 자, 이어서 부산 케이씨씨입니다. 내외곽 종횡무진의 존슨을 중심으로 이호현, 이승현, 정창영, 허웅이 함께합니다. 다시 한번 허웅. 요리조리 피하면서 왼쪽 코너 살짝 길었습니다. 리바운드를 따내고 있는 이재도. 앞쪽으로 정희재 날아올라서 첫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네, 바로 지금 리바운드에 이은 one man 속공 같은 득점이 나왔거든요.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존슨 툭 치면서 수비들을 이겨냈습니다.
그렇죠. 신체의 그 피지컬의 우위를 살리는 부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어지는 창원 엘지의 공격.
예, 트랜스 패스.
패스가 바깥쪽으로 나갔어요.
네.
그리고 석점을 꽂고 있는 정인덕입니다. 창원 엘지에 도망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예, 트랜스 패스는 들어가지 않았고요.
post up 시도 툭툭 밀면서 아셈 마레이 골 밑에 지배자입니다.
네.
이재도 힐끝 보면서 오른손 레이업 득점 성공.
아, 좋아요. 바로 early offense에서 바로 공격을 해버리거든요.
네, 타임아웃 이후에 부산 케이씨씨의 공격 살펴보겠습니다.
어, 패스가 좋지 않아요.
자, 뚫어졌고 또 한 번의 스윙 성공 창원 엘지.
예, 지금 또 빠르게 넘어와서 다섯 명의 선수가 다 달립니다.
직접 림을 바라봅니다.
네, 좋아요.
쓰리 포인트 윤원상.
외곽에서도 좀 터져줘야 하는 부산 케이씨씨인데요. 어, 바로 던져요.
퀵 쓰리 이재도 짧았군요.
예, 공격 시도 상당히 빠릅니다.
케이씨씨도 뜁니다. 직접 올라가는 이호현.
좋아요.
부산 케이씨씨 쪽에서 오랜만에 득점이 나왔습니다. 십사 대 사고요. 양홍석.
예, 여준현 선수가 양홍 선수 수비하고 있는데요.
석점 시도 깔끔해요.
네, 좋아요.
양홍석.
양홍석 선수 영입 효과죠.
양홍석 오른쪽 돌파. 안쪽에 마레이가 전달이 됐고, 자, 득점이 안 됐는데 득점 and one.
아, 안 들어가요. 자유투. 오.
오, 석점 플레이로 완성하는 아셈 마레이.
계속 양호 선수와 마레 선수의 two-man game인데요.
자, 흐름볼을 주워들었습니다. 양준석. 시간 떨어집니다. 직접 올라가나요?
좋아요.
양준석 번개 같은 득점.
양준석 선수도 기대하는 창원 엘지의 기대주죠.
정창영.
네, 스위치 디펜스로 대응하고 있는 창원 엘지예요.
라건아가 골밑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네, 이번에는 뚫어냈습니다. 라건아 선수.
네.
top에서 two-man game.
직접 올라가나요?
어, 좋았어요.
패스를 건넸고 아셈 마레이 골 밑에서 든든합니다. 이호현.
네, 공격수가 수비한테 지금 뚫어내지 못하고 있고요. 밀려다니고 있습니다.
그렇죠.
부산 케이씨씨. 쉬운 찬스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지금 창원 엘지의 수비가 좀 강력하고
네. 잘 뛰고 이번에도 들어가네요.
또 창원 엘지는 득점을 만들어낸다면 좀 더 기세 좋게 이 쿼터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양준석 바깥쪽으로 이관희 낮게 빠져나옵니다. 붙여보는데 자유투 두 개를 얻어내고 있습니다.
네.
창원 엘지 캡틴 이관희 자유투 일 구 안 들어갑니다. 지난 시즌은 칠십일 점 구 퍼센트.
남은 시간 이 초입니다. 빠져나오는 과정에서 일 쿼터가 종료됐습니다. 이십오 대 십, 창원 엘지가 기선제압에 성공합니다.
부산 케이씨씨의 득점을 막아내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렇습니다. 자, 두 팀의 이 쿼터도 만나봅니다. 시작과 동시에 단테 커닝햄.
와우.
커닝햄
네.
바깥쪽으로 바운드 패스. 유기상 석점을 꽂습니다.
Set offense 일, 그냥 일 대일이거든요.
예, 빙글 돌면서 더블 클러치 들어갔습니다.
아, 좋아요. 예. 상황에서 한번 멈칫하고 돌리는 모습. 긴장을 하지만 보시죠. 턴에서 한번 픽에서 돌리면서 파울 만들어내네요. 부산 케이씨씨의 숙제가 되겠습니다.
이승현이 다시 한번 투입이 되어 있는데 올라갑니다.
네, 좋아요.
득점 and one. 이근희가 빠지고 김동현이 투입됐습니다. 추가 자유투 들어갑니다. 석점 플레이를 완성하고 있는 양홍석.
일 대일 상황인데요.
이관희와 허웅 짧아요.
짧아요.
들어가지 않습니다. 수비 성공 창원 엘지.
네. 조직적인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양준석, 단테 커닝햄 직접 림을 바라봅니다. 낮은 탄도 깔끔합니다.
네.
부산 케이씨씨 허웅이 올라갈 때 block shot 양홍석이 막아냅니다.
아, 다시 좋은 찬스를 맞이합니다.
퀵 쓰리인데요.
네, 유기상.
유기상 쓰리 포인트.
이 선수 신인입니다. 유기상 선수.
와,
네, 허훈 선수와 존슨 선수의 two-man game도 지금 여의치 않고요. 아,
존슨이 여기서 득점 상대 반칙까지 얻어냅니다.
네, 그런 부분에 오늘은 나오지 않고 있어요. 또 미스매치거든요.
자, 커닝햄에게 투입이 될지 바깥쪽으로 돌아서 다리를 세워줬습니다. 그리고 커닝햄 올라갈 때 반칙이에요.
네, 창원 엘지가 뭐 사 연승 할 때,
이번에도 안 들어갔습니다만
아, 자유투상에서 리바운드 뺏긴다는 것은 좋지 않아요. 아, good 패스.
노룩패스 단테 커닝햄 결국 두 점을 벌어옵니다. 이호연 낮게 빠져나옵니다. 툭 치고 이호연 득점.
아, 안 들어가요.
어, 안 들어갔어요.
좋은 찬스를 놓쳤고요. 아, good 패스.
그리고 창원 엘지를 창원 엘지를 계속해서 달립니다.
아, 창원 엘지 신바람을 내는데요. 아, 계속 수비가 붙어 있어요.
김동현
떨쳐내지 못합니다.
멈춰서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네.
김동현
그래도 김동현 선수가 득점 하나 만들어줬네요. 네, 드리블 handoff. 아!
뛰어보냈습니다.
와!
저스틴 구탕 alley-oop 플레이까지 나옵니다.
지금은 패턴 플레이인데 구탕 선수의 탄력을 이용하는 패턴 플레이가 완벽하게 많이 떠졌어요.
와, 양준석의 패스 그리고 구탕의 마무리.
아, 놀랍습니다.
케이씨씨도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여유가 있습니다. 아, 신발 벗겨졌어요.
어허. 자, 존슨이 백코트를 못하고 있는 가운데 단테 커닝햄의 무대입니다.
예, 팀파울 상황이기 때문에 파울도 활용할 수 없고요.
자, 일단 다른 선수들이 움직임을 가져가 주고는 있는데 정창영 putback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알리제 존슨입니다.
예, 하나하나 뚫어냈어요. 아, 들어갔다 나와요. 네, 그 빈틈이 안 생겨요.
네.
아, 짧아요.
이호연의 floater 안 들어갑니다. 또 한 번의 수비 성공 창원 엘지.
아, 역습 보세요.
이관희가 직접 올라가서 득점까지.
빠릅니다. 창원 엘지 빨라요. 좀 아쉽네요. 창원 엘지 입장에선요.
네. 그리고 김동현이 직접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네, 빨라요.
자, 과연 그 작은 빈틈을 케이씨씨가 살릴 수 있을지.
네, 이거예요.
여기서 김동현이 다시 한번 풀어줍니다. 다시 한번 스무 점 차 간격이 만들어집니다. 저스틴 구탕 바깥쪽으로 엑스트라 패스. 그리고 이재도 쓰리 포인트.
네, 좋아요.
이재도.
나오는 선수마다 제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네요. 존슨의 스크린 직접 림을 바라봅니다.
좋아요.
쓰리 포인트 홍.
이제 서서히 깨어나나요, 홍 선수?
네. 남은 시간 일 초 멀리 한번 던져보는데 림을 외면하면서 두 팀의 전반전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오십이 대 삼십이, 삼 쿼터 출발합니다. 이호연 스피드를 살리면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네, 좋아요. 지금은 유기적으로 볼이 잘 돌면서 찬스를 만들어냈거든요.
방금 같은 득점이 많아져야 할 텐데요.
그렇습니다.
여기서 유기상이 석점을 꽂습니다.
아,
이재도 왼쪽 코너, 오!
아,
다시 한번 유기상입니다. 석점 네 개째를 꽂습니다.
어, 한 번 더 던지는데요.
또 가나요? 오!
와,
유기상 다섯 번째 쓰리 포인트.
본인의 이름을 이곳 창원 홈 팬들한테 확실하게 각인시켜줍니다.
야,
오늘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네.
정창영 석점을 꽂습니다. 양홍석, 정희재 패스가 돌았어요. 이재도 오른쪽 코너 정확합니다.
네, 오늘 창원 엘지의 석점슛 불을 뿜습니다.
아세마리 바깥쪽으로 정희재 석점 깔끔해요.
네.
정희재까지.
정희재 선수까지
자, 허웅 선수의 얼굴 쪽에 살짝 충돌이 있었습니다. 이승현의 스크린
외곽 찬스 할 수 있고요. 네, 좋아요.
건네받고 이승현 올라갈 때 인정을 하는 모습이었었고요.
네.
부산 케이씨씨입니다.
네, 좋아요.
이승현의 자유투.
예, 롤을 하죠.
자, 롤 움직임 이후에 post up 시도 바깥쪽으로 빼줍니다.
움직여야죠.
스텝 back 김동현 빨려 들어갑니다.
스텝 백. 아, 좋아요.
김동현.
예.
오른쪽으로 이동 이후에 석점!
어,
다시 한번 꽂혀요. 창원 엘지를 말리지 마십시오.
네. 네, 그것에 대한 또 스탯도 있었어요.
<laughs> 네.
하지만 양훈 선수에게는 수비 외에 또 장점이 많습니다.
또 가나요?
어!
오!
유기상!
또 갑니다. 이름 석자를 완벽하게 각인시킵니다. 유기상.
아, 창원 엘지 삼 쿼터는 유기상 선수가 빛나는데요.
네.
허허.
오른쪽에서 정희재도 만만치 않습니다.
네, 외곽 찬스 나죠.
이승현.
아, 패스 타임이 늦어요.
자, 이호연이 직접 올라갑니다. 터프 샷 들어갑니다.
아, 예.
이호연. 오, 신체 능력을 이용한 수비도 괜찮은 유기상 선수인데요.
네, 맞습니다.
스피드를 살리면서 득점 and one.
하하.
이재도입니다. 팔십 대 사십칠. 추가 자유투 들어갑니다. 이근휘가 잡자. 이근휘.
네.
정희재. 자, 한 번 속이고 자신감 있게 올라가서 득점까지 만들어냅니다.
볼을 잡으면서 바로 돌파하는 모습이 좋았습니다.
네, 십일 초가 남아있습니다. 양준석 들어갈 때 김동현의 반칙을 유도했습니다. 창원 엘지의 경우에는 뭐 성적과 성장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아야 되는 시즌이다.
그, 오늘은 상당히 좋은 활약을 펼쳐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남은 시간 육 초입니다. 이호연 수비 숲을 이겨내면서 올라갈 때 반칙. 자유투 일 구 들어갑니다. 자유투 이 구도 깔끔하게 성공시키고 있는 이호연 선수입니다. 이렇게 두 팀의 삼 쿼터 버저까지 올렸습니다. 팔십칠 대 오십사, 여전히 넉넉한 창원 엘지의 리드입니다.
아, 바로 노마크인데요.
자, 이번에는 오!
어, 안 들어갔어요.
컨비네이션 플레이가 한 번 더 나오나 했는데 커닝햄의 석점으로 이어집니다.
네. 네, 여유가 있어요.
네. 저스틴 구창이 볼을 핸들링합니다. 양홍석 잡자마자 올라갑니다.
허허.
양홍석! 오늘 창원 엘지는 석점의 날입니다. post up을 시도합니다. 자, 빙글빙글 돌면서 공간을 창출했고 라건아 득점 실패.
하하, 빨라요.
단체 커닝햄 two-hand slam!
안 되는 것을 찾으려고 찾으려고 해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라거나 굿방의 hustle까지 패스 경로를 차단했습니다.
너무 밀려서 잡고 있거든요, 라가나 선수.
김동현 스텝 백.
어, 좋아요.
오, 석점을 꽂는 김동현.
네.
이승현 post up을 시도합니다. 페인트 존 진입 멀어지면서 fadeaway 득점 성공.
네. 바뀐 부산 케이씨씨입니다.
네. 스텝 뒤.
기회일 수가 있거든요.
뭐 질 때 지더라도 분명 가지고 가는 부분도 있어야 되는 케이씨씨거든요.
네, 맞습니다.
이승우 베이스라인 찢으면서 올라갈 때 반칙을 유도합니다. 이승우 선수는 삼 년차 선수가 됐습니다.
에 대한 그 부분이 좀 약점이 부각이 되면서 어, 본인도 좀 부침을 겪고 있는데,
패스가 전달은 됐는데요. 김동현 네, 추가 자유투 들어갑니다. 넉점 플레이를 완성하고 있는 김동현입니다. 백 득점째를 노리고 있는 창원 엘지인데요. 이번에는 구탕에 올라갈 때 반칙을 유도합니다.
네, 꽤 약점은 있지만 돌파 또 탄력을 이용하는 리바운드라든지,
네, 구십구 득점째를 마크하고 있는 창원 엘지. 기어코 백 득점을 찍고 있는 창원 엘지입니다.
네, 이건희,
이근희의 catch and shoot 들어갑니다. 이근희의 쓰리 포인트. 에피스톨라. 자, 라건아 선수가 자리를 잡으려고 시도를 하는데 볼을 건네받았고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네, 좋은 패스예요. 네,
양준석의 점퍼가 들어가지 않았고요. 라건아 top에서 직접 림을 바라봅니다. 림을 갈랐습니다.
네, 라건아 선수가 좋아하는 위치예요.
네, 백이 대 팔십이, 정확히 스무 점 차. 양준석 왼쪽 드리블 이후에 풀업 점퍼 정확합니다.
네, 좋아요.
자, 이렇게 되면 창원 엘지가 개막과 동시에 삼 연패를 기록하면서 약간 팬분들이 걱정도 있었을 텐데 오늘 경기까지 가져가면서 최종 스코어 백사 대 팔십사, 창원 엘지가 오 연승에 성공합니다.